안녕하십니까. 찐도그월드 대표 이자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입니다. 우리 황순이 자견들이 이제 많이 컸습니다. 우리 황순이 자견은 부견이 탄돌입니다. 황구 두 마리 수컷, 재구 한 마리 암컷, 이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자, 어제 어떤 분이 그 재구 수컷을 문의하셨는데 제가 착각을 하고 이 아이들하고 같이 안 두다 보니까 분양됐다고 했습니다. 오십 한 칠 일 정도 된 재구가 있는데, 수컷이 있는데 제가 착각을 하고 분양됐다고 했습니다. 그분 혹시 이 영상 보시면은 재구 수컷 희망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황순이 자견이 벌써 십일월 십칠일생으로 오늘 딱 구십삼 일 됐습니다. 수컷 황구, 황구 수컷, 재구 암컷, 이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아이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어, 황구, 황구 수컷 이리와. 황구 수컷, 재구 암컷, 이렇게 세 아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이들 관심 있으시면 보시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